자, 세모 쳐져 있는 이 백돌 두 점을 잡는 문제예요. 백 입장에서 뒤쪽에 있는 이 흑을 잡기 위해서 아래쪽을 끊고 흑이 뻗었을 때 같이 밀고 나온 장면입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 수로 바로 막아가는 것은 약점이 있어서 안 되겠죠. 자, 그렇다고 뻗어가는 것도 한 번 더 밀었을 때 연결이 됩니다. 젖혀가는 수를 두어봤자 오히려 흑돌만 잡히게 되겠죠. 자, 혹시 여러분들 이쪽에서 이렇게 막아서 두는 수, 백이 넘어가려고 하면 끼워 이으면 요석이 죽는 거 아니냐. 물론 이 상태가 되면 백은 죽습니다. 자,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2번으로 바로 넘어가지 않고요. 단수 한 방을 치고 넘어가는 순간 흑 백돌을 다시 잡을 수가 없죠. 자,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맥점을 한 방 날려서 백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바로 이 자리입니다. 자, 뚫고 나오고 싶지만 치받았을 때 백이 먼저 잡히죠. 자, 아무리 백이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이어서 도망가려고 하더라도 잡힙니다. 내수 안에 잡히죠. 2번으로 여길 두고 이쪽을 두어도 마찬가지입니다.